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는 것만이 중요하니라. 아담 안에 있는 우리 옛사람은 타고난 죄성을 가진 존재로 율법과 육체와 세상에 붙잡혀 저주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 그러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은 그리스도와 성령과 새 창조와 거듭난 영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의 영원한 목적을 성취하는 것은 바로 이 새 창조이다. 그러면 우리를 저주로 이끄는 세 가지 항목, 율법과 육체와 세상에서 어떻게 벗어나는가? 그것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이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율법과 육체와 세상은 모두 끝났다. 참된 축복은 이 세 가지 항목에서 벗어나 우리의 영 안에 있는 성령으로 인하여 새 창조, 즉 새로운 피조물로 사는 것이다. 이것이 하나님을 누리는 것이요, 이것만이 중요하다. 이 새 창조는 하나님의 아들들로 구성되며 하나님의 아들의 생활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